안녕하세요. 오늘 10일차 이제 1일 송아지 영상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어제 여기소가 좀 똥이 좀 질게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좀 양호하게 싸더라고요. 잘 싸고 있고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는 이제 유산균을 더 먹여주려고 하고요. 괜찮아지고도 한 2, 3일 정도 더 먹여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먹고 있고요. 여기 송아지도 잘 먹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기표가 안 보이는데 기표를 받아놨거든요. 받아놨는데 일부러 조금 더 크면 찍으려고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너무 어릴 때 팍 찍어버리면은 애가 스트레스가 좀 잘 쌓이니까는 그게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이따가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너무 커서 찍으면 잡기 힘들고 찍기 힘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잡기도 편하고 말 잘 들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찍을 거고요. 네, 요렇게 되어 있고 반대편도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송아지가 이제 집을 입에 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녁 때부터는, 아니 저녁 때부터 아니 이제 거의 오후 때부터는 제가 여기는 이제 애뉴얼로 바꿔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애가 입을 대기 시작하면은 이제 어미 사료에 관심을 가지거든요. 그때 되면은 애가 그 어미 사료를 먹고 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미 사료를 애뉴얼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이게 볏짚 주는 이유가 어미 포만감을 그나마 올려주거든요. 왜냐면 사료도 적게 먹는데 즙을 또 부드러운 거 먹으면 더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제 애뉴얼로 바꾸면 어쩔 수 없이 송아지 때문에 바꾼다고 보면 됩니다. 보통 송아지가 이제 입됐을 때 이제 최대한 안전할 수 있도록, 네, 그래서 이제 애뉴얼로 바꿀 생각이고요. 최대한 부드러운 집으로 건초로 바꿀 생각입니다. 여기도 애기 잘 있고요. 이제 야가 10일차인데 잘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고 잘 엄젖도 잘 빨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먹고 있고요. 이제 애기 때는 똥이 약간씩 질게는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는 설사가 아닌 경우가 많고요. 이제 설사 같은 경우는 진짜 보면은 그냥 물처럼 흐릅니다. 뚝뚝뚝뚝 물처럼 흐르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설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10일차까지도 이 주의를 많이 해야 됩니다. 최소한 2주 정도는 진짜 주의 깊게 봐야 되더라고요. 이제 그 이후 넘어서면은 이제 송아지가 기본 체력이 있거든요. 기본 체력이 있기 때문에 웬만큼은 견딥니다. 근데 한 3일차, 진짜 한 일주일 내에 설사는 10일 내라고 하면 되겠네요. 10일 내에 설사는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운 날에는 이렇게 옷도 입혀주고, 중요한 건 바닥입니다. 애가 앉았을 때 바닥이 차오면 이제 또 설사하고, 또 바닥이 이제 똥바닥으로 된 데 많지 않습니까? 똥바닥은 어미가 앉으면 젖이 그 똥에 대이거든요. 그걸 다시가 새끼가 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설사가 잘 일어납니다. 특히 이제 진짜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이 세균성에 엄청 민감한데, 그렇기 때문에 그걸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저 반대편처럼 이제 좀 계열수가 이제 한 달 다 돼가는 애들은 이제 이게 다 면역 정도 생기고 적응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건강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안쪽은 제가 이렇게 깔아놨거든요. 다시 깔아놓은 이유가 이제 송아지들 앉아서 쉬거나 잠잘 때 배가 차지 않도록, 네. 그래서 깔아놨습니다. 왜냐면 지금 겨울철인데 이 추운데 이제 습기 있고 이렇게 젖어 있는 땅에 앉으면은 거의 뭐 설사로 봐야 되거든요. 설사를 하기 너무 쉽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고요. 딱 보면은 웬만큼 송아지 잘 태어나서 이제 뭐 한 2, 30분 내에 일어나고 젖 잘 빠고 한 애들을 보면은 일어나기만 잘 일어난 애들 웬만하면 다 잘 크거든요. 진짜 못 일어나고 뭐 이런 애들이 잘 못 크는데 그때까지 잘 일어나는 애들은 잘 큽니다. 잘 크고 이제 나머지는 진짜 이 축사 환경이나 사육 관리에서 애들이 아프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이제 조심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해보니까 진짜 간단한 게 진짜 바닥 관리나 바닥 깨끗하게 하고, 이제 막 태어났을 때 이것도 바닥 깨끗했거든요. 이 영상 한 달 전쯤에, 한 달 가까이 전쯤에 영상 보시면은 요 바닥 완전 깔끔했습니다. 깔끔하고 이제 벽시라 해야 되나요? 그 나라 그 도정하고 남은 그 껍데기 요것도 쫙 깔아주고 깨끗했거든요. 깨끗했다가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젖고 이렇게 바뀐 건데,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해주고 하면은 이제 웬만해서는 새끼 설사하고 아픈 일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요 야가 저번에 한번 설사를 했었는데 바닥이 마르다고 똥바닥이라도 말라왔으니까 괜찮겠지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설사가 와서 식겁을 했기 때문에 바닥이 이제 새끼 낳았을 때는, 날 때 다 됐을 때는 바닥을 깔끔하게 새로 이제 톱밥이나 뭐든 이제 바닥을 깔끔하게 깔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새끼를 낳는 게 좋습니다. 새끼를 낳고 이제 이제 그거 낳고 이제 이게 딱 한 달 가까이 돼 보면은 이제 이 땅 바닥이 더럽혀지는데, 그쯤 되면 이제 송아지가 이미 면역성이 생겨서 잘 합니다. 잘 먹고요. 웬만큼 해도 설사 잘 안 하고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데 다행히도 아직 요 송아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유산균을 한 게 이제 지금 아직 안 먹여줬는데 먹여주려고 하고 있고요. 네, 가루로 된 겁니다. 가루로 된 거 있거든요. 가루로 된 거를 제가 입에 넣어줍니다. 털어 넣어주고 이제 애가 이제 그러면 맛이 먹거든요. 그냥 이제 물에 보통 진짜 설사 심할 때는 오찬물 있지 않습니까? 보리찬물 한 100cc에 이제 그 유산균 태워가지고 먹여주면 좋습니다. 네, 그게 이렇게 한 달 가까이 된 아들은 괜찮습니다. 웬만해서는 잘 안 아프고 설사 와도 좀 웬만큼 관리 잘해주면 잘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잘 클 것 같습니다. 나도 잘 크고요. 여기도 잘 먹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혹시나 또 특이한 거 있으면은 제가 이 일하고 뭐 이렇게 하고 피곤하고 하고 자고 일하기 때문에 편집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하려고 하면 하겠는데 그 시간에 뭐 한두 시간 써버리면은 진짜 쉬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시간시간마다 나면은 이렇게 하나씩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먹고 있고요. 잘 하고 있습니다. 어미도 잘 먹고. 보시다시피 여기는 부드러운 애뉴얼이라는 거거든요. 이 부드러운 걸로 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새끼들이 먹었을 때 탈이 없더라고요. 새끼들이 볏짚 긴 거 먹으면은 탈날 가능성도 있거든요. 설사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오늘 아침인데 여기까지 이제 해가 딱 뜨네요. 저 산 위에. 오늘까지 영상 여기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